자, 떡국 만들기 전에요. 그 사골 국물 얼려놨던 거, 그 냉장고 얼려놨던 건데 지금 해동이라고 하나요? 어, 그거 하고 있어요. 요거 끓여가지고 떡국 해 먹으려고. 예. 잘 불려놨습니다. 떡. 예.
조그맣게 와서 더 자기 조그맣게.
조그맣게?
어, 두 개만이야. 됐어.
어?
두 개.
양파를?
어떻게 들었어?
이렇게.
아이고 두꺼워라. 아이고 두꺼워라. 됐어. 아이고 두꺼워. 채 썰어. 가마다랗게 채 썰어. 물 끓어.
근데 뭐 어떡해?
떡 집어넣어야지. 설거지를.
떡을? 죄송해요.
아니.
제가 칼질을 못해서. 어머니가 다시 하시네요.
됐어?
됐어요? 자, 물이 끓고 있습니다.
아 뜨거워. 아 배팅 뜨거워. 숟가락 됐어.
떡이 잘 익을 동안 기다려주면 됩니다. 아이코, 이게 누구야? 응? 엄마 힘들어?
응.
<laughs> 자, 썰어, 썰어둔 거를 다 집어넣습니다. 떡이 퍽 익은 것 같아요. 아까 물 좀 넣고선 더 끓이는 바람에 떡이 보니까 지금 대충 봐도 퍽 익은 것 같습니다.
양념을 이제 슬슬 해볼까요? 음. 어, 마법의 가루가 또 들어가네요. 우리의 친구 마법의 가루. 아, 간은 뭐 이거 마법의 가루만 넣으면 되나봐요, 그죠? 음, 내가 할게. 뜨겁잖아. 응? 내가 할게. 줘, 줘. 소금으로, 예, 소금을 조금 투척 씁니다, 그죠? 한 스푼 정도 되는 것 같아요. 아, 요거는 참기름 좀 뿌렸어요. 기호에 따라서 참기름 좀 뿌려 드시고 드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. 후추랑 참기름. 예. 색깔이 예쁘네요. 지금 다 끓은 것 같고요. 이제 먹으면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의 떡국 쿡방 끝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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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 한번 또 <laughs> 자, 완성품입니다.
끝!
김가루랑요, 후춧가루 좀 이렇게 해가지고 고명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올려놨어요. 자, 그럼 맛있게 먹겠습니다.